오늘은 힐스테이트 평택역 센트럴시티 분양 공급 및 청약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분양 금액은 팔십사 제곱미터 C타입 최고가 기준 육억 사천육백오십만 원으로 평당 천구백만 원입니다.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. 특별 공급은 십일월 오일 화요일이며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십일월 육일 수요일, 이 순위는 십일월 칠일 목요일입니다. 당첨자 발표일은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이고요. 경기도 평택시 합정동 팔백삼십오 번지에 위치하며 지하 삼 층, 지상 삼십오 층으로 아파트 열네 개 동 천구백십팔 세대 중 일반 분양 오백구십구 세대를 분양합니다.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 일월 예정이며 평택시 육 개월 이상 거주자를 우선 공급합니다. 전매 제한 기한은 육 개월로 거주 의무 기간은 없습니다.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십이 개월 이상으로 평택시 및 전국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세대주, 세대원 모두 청약 가능합니다. 주택을 여러 채 갖고 있어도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며 기존 주택 당첨 여부와 관계없이 청약 가능합니다.